뭐지? 100% 애드립 꽁트 시리즈 천재들의 회의.
안녕하십니까 천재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여기에 부른 이유가 뭡니까? 단답벌레.
맞습니다. 저희 천재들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우리 천재들을 불러 모으다니.
천재를 바쁘지만 이렇게 한번 자리를 모아서 천재들끼리 한번 얘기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번역의 천재야?
역시 천재는 다르네.
역시 대변인의 천재 프리터.
자, 그럼 한 명 한 명씩 자기소개를 한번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무슨 천재인지.
그쵸. 어떤 천재인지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허.
그러면은 제일 늦게 온 양반부터 먼저 얘기하죠. 이런 거. 32분 늦은 도파민 박사 먼저 하시죠.
그래, 가운데 앉았으면은 자기가 먼저 소개하고 시작해야지.
맞습니다.
주인공은 마지막에 하는 법이야.
뭘 마지막에 생각도 안 했으면서.
그냥 빨리 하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전략 전술의 천재 도파민입니다.
전략 전술이군요.
전략 전술?
그럼 오늘은 어떤 전략을 들고 오셨죠?
지각을 함으로써 주목을 받기 위한 전략인가?
지각도 전략입니까? 아,
이것도 전술이야?
아, 진짜.
이게 내 전략대로야. 나는 테이블을 칠 걸 알고 있었지. 자, 그러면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시다.
역시 천재.
여기서 시계 방향이 어느 쪽이죠?
잠깐만, 시계 방향이.
오호, 모자람의 천재.
안녕하십니까. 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시간 관리의 천재 김JJ라고 합니다.
이름이 왜 JJ입니까?
원래 J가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하신다고 알고 있죠. 하지만 저는 그 J 하나 더 J를 붙여서 김JJ! 그래서 시간을 두 배로 더 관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시간 관리의 천재님, 자기소개 다 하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습니까?
시간 관리의 책상 제 생각으로는 5분 내로 끝날 것 같군요.
자, 한번 지켜봅시다.
그렇다면 나 메이커의 천재 독고해지 인사 올리오.
뭐 메이커?
내 손에 거치지 않는 상현은 아무도 없었다고 하지. 무의식적으로 인지하게 될 것이오. 바로 이 앞에 있는 건민, 그리고 히키키, 그리고 비즈니스킹까지. 나랑 케미를 거친 사내는 상현이 아무도 안 된 자가 없어. 인정하지 않습니까?
저희 천재들의 모임인데 왜 갑자기 상톤이죠?
왜 혼자 조선시대로 돌아가는 거요?
<laughs>
아니 잠깐만, 내가 봤을 때는 메이커의 천재가 아니고 화장 떡칠한 걸 보니까 메이크업의 천재 같은데.
맞습니다.
아무튼 상현 메이커의 천재. 다들 상현이 되고 싶으면 이 독고해지한테 말을 걸도록 해.
여기서 상현 못 찍어본 거는 혜진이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 비밀을 내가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말할게지만 제가 그 노하우를 전수해드리겠다 이 말입니다.
아니 저희가 노하우가 왜 필요합니까? 저희 다 상현 한 번씩 맛보고 온 사람들인데 본인이나 올라오세요. 본인이나.
자자자, 시간 얼마 남지 않았으면 지금 4분 남아서 3분, 4분.
자, 다음 아파고 천재님.
폭행도 폭행 아니냐?
저는
이것 또한 저의 시간 관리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조용히 하시오.
<laughs>
저는 공감 천재 왁파고입니다. 뭐든지 공감해줄 수 있죠.
아, 나 내가 하려고 했는데.
제 건데 무슨 소리입니까?
이거 천재들의 대결이구만.
저랑 같이 누가 더 공감 잘하지 승부할까요?
아, 됐습니다. 버릴 겁니다. 다른 거 생각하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왁파고님, 왁파고님, 오늘 너무 배가 고파요. 저 오늘 어떡하죠?
아, 배고프군요.
이 새끼 천재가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한데요, 뭔가.
아니, 이걸 어떻게 공감합니까? 배고프는데 어쩌라는 겁니까, 이게?
아, 배고프면은 뭘 사주겠다던가 만들어주겠다던가.
본인이 그냥 호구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냥?
혜진님이 원하시는 거는 해결의 천재입니다. 전 공감의 천재입니다.
네. 배고픈 거는 감각이지 감정이 아닙니다.
아, 진짜 가스라이팅의 천재 이 독고해지가 말리다니.
자, 그럼 다음 켈리카리 데이비슨 천재.
켈카리 무슨 천재입니까?
어? 아니, 그럴 수가.
아니, 이럴 수가.
그럴 줄 알았어. 역시 천재는 다르구만.
자유의 천재.
자유의 천재. 그치 그치. 자기가 뭔가 좀 주목받는다 싶고
노쇼의 천재래.
바로 그냥
바로 탈주.
이렇게 보자마자 자유를 느끼는 건 처음이야.
천재.
다음 풍신 천재님 한번 얘기해 보시죠.
과연 하연의 왕의 천재는 어떤 드립을?
설마 마임의 천재?
마임의 천재.
받아먹기 천재! 누가 말해주기를 기다리고 있었어.
진짜였잖아.
한마디도 하지 않고 모든 뜻을 전달하고 있어. 내 머릿속에 금방 뜻을 전달해.
역시.
듣고 싶지 않아. 눈을 가려야 해.
아니 진짜 실제로 왜 마임을 잘해?
오케이, 다음.
다음은 내 소개를 하지.
되게 재밌게 잘 노신다.
너도 마임의 천재니?
수고하십시오.
따라하는 천재입니까?
마이크 껐어요?
아, 마이크. 이제 나옵니다, 이제.
이상하다.
띵! 난 속임수의 천재 권민이다. 다들 당황했지. 내가 진짜 마이크 끈 줄 알았지.
끝입니까? 속임수도 없습니까?
권민님 이렇게 재미없을 리가 없는데.
공감 천재 왁파고 재미없으면 좀 공감을 해달라고 지금.
야, 왁파고 지금 너 속고 있는 거야. 내가 노재미 척 하는 거에 속고 있는 거라고.
아니 그럴 수가.
이 자식 단단히 속고 있구만. 이 속임수의 천재한테. 그만 공감해. 그만 공감해 내 녀석.
격하게 공감하고 있어.
다음 소피아노.
소피아 과연 어떤 천재죠?
저는 권민의 천재입니다. 권민님이 어제 뭘 했는지, 권민님이 그저께 뭘 했는지, 몇 시에 출근하고 몇 시에 퇴근하고 점심을 뭐 먹는지 다 알고 있는 권민의 천재입니다.
뭐?
그냥 저 스토커 아닙니까?
뭐라고?
그건 범죄자 아니야?
아니다, 분석을 통해서 예측을 통해서 다 알 수 있는 그런 천재입니다. 권민님 오늘 한국 시간 12시로 출근하죠?
오늘 토요일이야 임마.
저 프리터 이 물리 하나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저 물리학의 천재 프리터입니다.
물리학.
어휴, 강한 물리력을 갖고 있는 것처럼 생겼구만.
F는 MA 아십니까?
F 힘, M 질량, A 가속도.
네. 오.
오! 아니 진짜 천재잖아.
혹시 물리학의 천재답구만.
야, 진짜 천재네.
야.
마 F나.
에프라 이 자식.
저 그 권민의 천재라 그랬던 거 저 취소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우리 시간 관리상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역시 JJ.
자, 우리 이제 이 천재들이 이 깊은 시간을 이 소비해가면서 여기에 모였는데 뭔가 주제거리라도 없는 겁니까? 단답벌레?
단답벌레는 대답 안 할 거예요. 단답벌레는 침묵의 천재이기 때문이지.
아.
저희 조금 더 이 천재들이 모인 거니까 이 뭔가 시간적으로 뭔가 좀 더 범지구적인 좀 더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계획들을 좀 생각해보면 어떻습니까? 예?
공감의 천재 왁파고 좀 말해봐. 공감을 해서 좀 의견을 좀 내봐요.
그래, 지가 공감을 한 번도 안 해.
저희 요즘 이 지구의 문제가 아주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지금도 내 말 안 듣고 있잖아.
환경오염.
내 말 좀 들어.
위험들이 있고. 아, 마이크 가져가서 못 들어. 미안해. 아, 그래, 공감 미안해.
저희 이제 오늘 발언에 대해서 슬슬 얘기를 꺼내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범지구적인 문제.
근데 천재들 모였으면 진짜 환경오염 이런 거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환경오염에 대해서 말하는 건가?
아, 안 됩니다. 지금 환경과 관련된 천재는 없기 때문에.
저는 종이 빨대는 정말 바보 같다 생각합니다.
저 최근에 그걸 본 적이 있습니다. 종이 빨대를 플라스틱 비닐에 담아서 판매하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종이가 물에 적는 건 모두가 아는 사실이잖아요.
네.
근데 플라스틱의 양을 줄이자고 종이 빨대를 사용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치.
근데 그러면 애초에 물에 안 닿는 비닐부터 종이로 만든 다음에 플라스틱 빨대를 종이 빨대로 바꾸는 서순이 더 올바른 서순 아닙니까?
아니, 차라리 내가 상현 메이커의 천재 독고해지가 비킴을 이제 이모티콘을 더 많이 팔게 시켜서 그 돈으로 다 좋은 빨대를 사용하게 해버릴게.
그러면 이 종이 빨대권은 비킴이 기부를 한다고 해결입니까?
이모티콘 판 돈으로 기부하는 걸로 결의하도록 합시다.
와.
아니면 저희 최근에 저희 천재 천재님의 천재 2.0 개정안.
아.
그게 뭡니까? 천재 천재가 누굽니까?
천재 천재 누군지 모르십니까?
왁파고가 천재 천재입니까?
천재 만재 왁구 천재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아, 왁구님이셨군요.
그냥 멍청함의 천재로 갑시다, 소피아님은.
아, 저 딴 거 할 거라고요. 저 멋있는 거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 딸 천재 왁구님의 천재 놀이터 커버곡 금지 발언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거 아주 천재적인 발상이었지.
아주 천재적인 발상이었죠.
이게 다 나의 계획이었어. 일부러 이 천재 놀이터 개정을 위해 노래를 시도 때도 없이 냈지.
그래서 그런 개똥 같은 노래를 자꾸 냈었던 거구만, 도파민.
노래 꼴 보기 싫었는데 아주 잘 됐어.
이세계 아이돌 Rewind 커버 때부터 내가 알고 있었지.
와우.
커버곡이 없어지면서 우리 이 천재들도 이제 미래에 어떻게 먹고 마실지.
그럼 내가 한 게 의견이 있소이다. 이 시간 관리상 봤을 때 왁구님의 시간 관리를 좀 한번 체크를 해봤을 때 우리 고맹 합방과 그리고 아카데미 합방의 비율이 좀 많이 나눠지지 않았습니까? 좀 그럴 때일수록 저희가 이 아카데미 합방의 비율을 점점 왁타버스 합방의 비율로 바꿔가지고 저희가 아카데미만이 합방을 하는 것이 아닌 모든 아카데미 합방을 전부 왁타버스 합방으로 바꾸는 겁니다.
아주 똑똑해.
나라를 감시하는 천재 발동! 느낌 왔습니다. 댓글이 불탄다. 렌트게늄 질투. 렌트게늄 열등감 미쳤네.
빅토리 팬분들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설리반 팬분들, 아마추어 팬분들.
진짜 근데 천재들한테 좀 물어볼 만한 천재적인 질문이 좀 있습니다. 아까 범민이 말한 거 미래 먹거리 이제 곤충이 될 수도 있다는데 미래 먹거리 없어지면은 저희가 이제 곤충을 양식해서 먹을 수도 있답니다.
그거에 대해서 다들 의견이 궁금합니다.
무슨 벌레를 먹습니까?
저 앞에 분홍 연지 벌레 있지 않습니까?
딸기 우유의 원재료.
우유의 원재료.
맞습니다. 딸기 우유 벌레 들어갑니다. 색깔을 낼 때 벌레 쓴답니다.
아니 진짜요? 아, 근데 그건 몰랐네.
아니, 몰랐어?
이거는 제가 스펀지에서 봤습니다.
내가 스펀지에서 봤는데?
스펀지는 인정이지.
아니 근데 스펀지에서 봤는데 사람이 잘 때 몇 마리의 벌레를 먹는다는데?
그렇습니까? 아니 근데 그거는 입 벌리고 자는 사람 기준 아닙니까?
비밀소녀 잘 때 이 갈고 가시는 거 아시죠? 비밀소녀 잘 때 이 갈고 계시는데 그냥 벌레 먹으면 이제 갈고 자는 겁니다.
그거를 당신이 어떻게 합니까?
아니 고노를 회의할 때마다 자지 않습니까?
잠깐만, 나락감지 소피아 뭔가 느껴지지 않아?
느껴진다! 렌트겐 선 넘네. 프라이버시 이렇게 함부로 말해도 되는 건가?
자, 10시
아 미친. 아 나라 감지의 천재 아니 이 정도면. 아 내용 개웃기네 진짜.
1분에 제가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리는 장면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렌트기님이 너무 재밌어서요. 계속 해주세요.
아니,
그래서 미래에 뭘 먹습니까 저희?
근데 저 곤충 되게 좋아합니다. 과거에 이제 할머니께서 이 메뚜기를 튀겨주신 적이 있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저도 전 그냥 뒷다리만 먹었습니다.
원래 뒷다리는 떼고 먹지 않나.
뒷다리 되게 조그만하지 않습니까? 개구리도 아니고.
네, 그래가지고 그냥 맛있는 척하고 먹었죠.
맛 없었습니까?
그건 속임수의 천재로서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할머니를 속였군요.
선의의 거짓말이었습니다.
아니 할머니를 속이시다니.
야, 권민 이거 불효의 천재 아닙니까 이거?
아니, 뜨거운 효자일 뿐이야.
소피아님 나락감지 발동 안 합니까?
이 정도는 그러니 합니다. 권민이니까.
할머니 사랑합니다.
할머니께서 지금 보고 계실 겁니다.
독고혜진 혹시 어떻게 생각하죠? 벌레 먹을 수 있습니까?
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공감이 안 되는데.
번데기도 안 먹었습니까?
아, 번데기는 한번 먹어봤어. 근데 번데기도 그렇게 막 많이 안 먹어봤는데. 그래서 공감이 안 된다.
아하, 번데기 맛있는데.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새우랑 가재도 약간 그런 느낌 아닙니까?
맞네.
맞습니다. 갑각류가 럭키 벌레라는 말이 있죠.
예.
럭키벌레.
그러면 실제로 나중에 벌레를 먹을 때 새우의 식감이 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지 않을까요?
맞다. 우리 그래서 아직 안 정해졌잖아. 커버곡 대신에 <laughs> 뭘로 해야 될지.
아, 커버곡 뭐 우리가 어떻게 하다뇨?
아니 이 사람 왜 이렇게 이해를 못해? 커버곡이 금지되니까 뭘 만들어야겠냐고요.
이런 거 저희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저희는 우리들의 먹거리를 소중히 생각할 게 아니라 바로 이 왁구님의 먹거리를 소중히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사실 저희들의 먹거리는 그냥 뭐 팔아도 그냥 먹을만 합니다. 먹고 살만 합니다. 하지만 왁구님을 그렇지 않다 이 말이죠.
왁구님 많이 못 드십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뉘앙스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나락감지.
이 시간 관리상 제가 말은 다 못하겠지만 왁구님을 위한 컨텐츠를 더 많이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나락감지. 아니 나락 보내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 그죠, 그죠.
저 정도면.
그러기 위해서 제일 좋은 건 이겁니다. 컨텐츠를 기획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맞습니다.
아.
저 작년에 기획한 그 컨텐츠 합쳐도 조회수 한 200만 나옵니다. 그리고 커버곡도 아니라 수익도 100% 왁구님께 갑니다. 그거만큼 뿌듯한 게 없죠.
오케이, 그러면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세계 평화를 지키기 위해 많은 안건들이 나와서 이제 앞으로의 세계가 정말 평화롭게 될 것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네. 저희가 오늘 얘기한 미래 식량 먹거리, 미래 왁타버스 잘 기억 안 나지만 아무튼 저희가 이제 얘기한 게 세계 평화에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저희 이제 여기 떠납시다.
그리고 지금 유튜브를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 지금 이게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시간 낭비입니다. 당신들 지금 시간을 녹이고 있어요. 빨리 책 펴고 공부하세요.
<laughs> 와, 이거 진짜 잘 만드셨다. 기획이 좋은데? 100% 애드립 천재. 천재다, 천재.